돈을 가까이 하면 예술이 멀어지고 예술을 가까이 하면 돈이 멀어진다. 이 말은 많은 예술인들이 느끼는 현실을 단적으로 보여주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청춘을 노래하는 밴드, 밴드 오어라고 합니다.
무대 위에선 누구보다 빛나는 뮤지션이지만 이들이 항상 밝은 시간만 지나온 건 아니었습니다.
실력 정말 뛰어난데 빛을 보지 못하시는 분들도 있고 하니까 일정한 궤도에 올라서기까지는 음악만으로 산다는 건 조금 힘든 것 같아요.
우리나라 예술인의 평균 연소득은 약 천오십오만 원, 국민 평균의 절반에도 못 미치는 수준입니다. 예술인 두 명 중 한 명은 부업을 병행하고 있고 절반 이상은 생계 때문에 창작 활동을 포기한 경험이 있다고 밝히고 있는데요. 소속사나 프로듀서 도움 없이 자비로 앨범을 내고 있는 싱어송라이터 미지니도 비슷한 경우죠.
갑자기 취소돼서 그냥 굶어야 되는 <laughs> 모아둔 돈을 야금야금 쓰면서 생활하고 있었는데 커피숍에서 새벽에 다섯 시에 출근하는 알바도 했었었고 유치원에 악기 그냥 가르치는 수업도 출강했었었고 공장에서도 일을 한번 일도 해봤고 예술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줄어든다는 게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예전에는 각자 돈을 벌기 위한 그런 수단들은 뭐 카페 일을 하고 있고요.
기타 레슨을 하고 저녁에는 이렇게 합주를 하러 왔습니다.
뮤지션이나 화가뿐만 아니라 배우, 댄서 등 다양한 분야의 예술가들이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이 있죠. 배고픈 예술인이 없다는 나라, 프랑스에는 예술인을 위한 앵테르미땅이라는 제도가 있는데요. 수입이 불규칙적인 예술인들에게 일정한 소득을 보장해주는 복지제도입니다. 경기도에도 이와 비슷한 예술인 기회소득이란 정책이 있는데요. 예술인들이 생계 걱정 없이 창작 활동을 이어갈 수 있도록 기회소득을 제공하는 겁니다.
예술인들이 어려운 환경에서 창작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실정을 해결하고자 예술활동에 대한 정당한 보상으로 이천이십삼 년부터 전국 최초로 연 백오십만 원의 예술인 기회소득을 지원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미지니와 오아 역시 경기도의 이 예술인 기회소득 덕분에 무대에 계속 설 수 있는 힘을 얻었다고 하는데요.
일단 그걸 딱 받고 나서 유통사 계약을 했어요. 제가 앨범을 내고 싶었었거든요. 근데 앨범을 내려면 돈이 들어가는 과정이 상당히 많아요. 근데 기회소득을 받았으니까 또 발매를 잡고 작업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제작을 할 때 많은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담을 좀 덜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기뻤고 이렇게 더 좋은 작품을 만들 수 있는 정말 황금 같은 그런 기회라고 저희는 생각합니다.
이들은 지난해 경기도 기회소득 예술인 페스티벌에 초청돼 무대에 오르기도 했는데요. 무대를 본 다른 예술인들에게 작지만 소중한 희망이 되지 않았을까요?
취향이 맞으시는 분들만 좀 많이 오셨다면 기회소득은 좀, 좀 더 다양한 분들이 좀 관람을 하셔서 저희의 음악을 좀 들려드릴 수 있는 그런 또 기회였던 것 같아서 되게 의미가 있었던 시간들이었습니다.
너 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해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가 열심히 계속하면 내가 뒤에서 서포트 해줄게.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음. 그래서 나는 그냥 앞으로만 가면 되는구나 하는 그런 좀 든든한 느낌이에요.
경기도는 예술인들에 대한 금전적 지원을 넘어서 이들이 계속 꿈을 이어갈 수 있도록 다양한 기회를 마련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일시적인 소득 지원도 필요하지만 활동 기회 또한 중요합니다. 기회소득 예술인 페스티벌, 거리로 나온 예술 등 다양한 확산 사업을 함께 추진하고 있습니다. 예술인 기회소득이 예술의 사회적 가치와 역할에 대한 공감대 형성과 함께 예술인과 도민 모두가 풍요로운 문화권을 누릴 수 있도록 지원하는 정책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나중에는 기회소득 없이도 혼자 자립해서 기회소득을 안 받고도 멋진 아티스트가 되었다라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래서 기회소득은 다른 어려운 친구들이 받고 그 어려운 친구들을 위해서 제가 도움 줄 수 있는 부분은 주는 그런 멋진 선배 아티스트가 <laughs> 되고 싶어요.
예술인들이 창작에 전념할 수 있도록 작지만 큰 힘이 되어주는 예술인 기회소득. 이들의 꿈과 열정을 응원하는 건 우리가 누릴 문화를 더 풍요롭게 만드는 일이라는 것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한계를 넘어서.